자, 이번 최종 라운드죠. 챔피언조 선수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7번 홀에서 버디를 잡아냈었던 포스털링. 자, 그런데 8번 홀에서 여기에서 보기가 나옵니다.
네, 이 홀에서의 약간 흐름이 좀 실수가 나오는 모습이었었는데 이때 찰리헐 선수와의 격차가 크게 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찰리헐 선수도 같이 실수를 하는 바람에 또 포스털링 선수에게는 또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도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된 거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9번 홀인데요. 찰리헐 선수가 여기에서 세 번째 샷을 좀 이어간 이후에 보기가 나오게 돼요.
네, 그래서 특히나 이 전반 라인에서 흐름이 이제 10번 홀로 넘어가는 흐름이 포스털링 선수에게 넘어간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카를로타 시간다 선수가 전반 나인에서는 좀처럼 감을 찾지 못했는데 백 나인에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도 이 후반전에서는 이렇게 시원한 플레이도 보여줬었고요.
네.
네, 특히나 또 안정적인 숏게임도 후반홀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스털링 선수가 약간 주춤했지만 다시 한번 백 나인에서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네, 특히나 이렇게 경사가 있는 핀위치에서 경사를 이용을 해서 버디 찬스를 만들어낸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특히나 이런 아이언샷들이 계속해서 홀 주변에 떨어지면서 버디 기회를 만들어냈어요.
네, 특히나 이렇게 또 5m 안쪽에 퍼팅을 또 성공을 다 시켜주면서 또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 모습이었고요.
네. 추격하고자 했었던 찰리헐 선수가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14번 홀. 그래도 여기에서 버디 하나를 낚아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카를로타 시간다 선수의 16번 홀은 정말 대단한 샷이었습니다.
네. 이 샷이 또 홀로 들어가면서 그래도 오늘 퍼팅도 그렇고 어프로치도 그렇고 이렇게 시원한 샷들이 그래도 몇 가지 정도는 나왔어요.
네. 그러나 포스털링 선수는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해결을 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7번 홀. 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8번 홀과 9번 홀의 보기가 굉장히 아쉬워요.
네, 이 17번 홀 피니시 굉장히 어렵게 플레이가 되고 있었는데요. 찰리헐 선수가 스핀 컨트롤을 완벽하게 만들어내면서 버디를 또 추가를 했습니다.
세 선수가 모두 18번 홀에 들어섰고 카를로타 시간다 선수의 버디 펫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백 나인에서 감을 찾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합계 스코어 7언더파.
시간다 선수에게는 오늘 파이널 라운드 굉장히 힘든 하루였습니다.
네, 찰리헐 선수도 끝까지 좀 타수를 한타라도 더 줄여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여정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9언더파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일찌감치 승기를 잡았었던 독일의 포스털링, 투펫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본인 통산 LET 3회 그리고 올 시즌 첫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포스털링 선수 오늘 파이널 라운드 샷감도 완벽했고 커팅감도 완벽했기 때문에 압도적이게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네, 함께 플레이를 했었던 선수들도 포스털링 선수를 격하게 축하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친한 동료였던 엠마 스피츠 선수도 격하게 또 우승을 축하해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2024 아람코 팀 시리즈 탬파 개인전 우승의 주인공은 독일의 알렉산드라 포스털링 선수였습니다. 오늘도 다른 선수들은 타수를 줄이지 못했습니다만 포스털링 선수는 남다른 퍼포먼스였습니다.
네, 특히나 전반홀에서 이 버디 3개를 낚아내면서 분위기가 좋게 이어가다가 8번 홀에서 약간 주춤할 뻔했지만 후반전을 넘어가면서 또 다시 분위기를 잡아가면서 우승을 차지했던 파이널 라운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가 되는 독일의 알렉산드라 포스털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라운드까지만 했을 때는 이 선수에게 많은 집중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최종 라운드 조금은 아쉬운 퍼포먼스가 나오면서 9언더파 단독 2위로 마쳤습니다.
네, 첫 홀을 기분 좋게 버디로 시작을 했지만 보기가 세 차례가 나왔어요. 그래서 좀 아쉽게 플레이가 되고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후반홀로 넘어가면서 버디 두 개를 낚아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올 시즌 초반 행보가 굉장히 좋은 찰리헐 선수인데요. 확실히 이전에 출전했었던 성적보다는 이번 대회 더욱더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카를로타 시간다 선수에게 최종 라운드 프론트 나인이 너무나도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네, 시간다 선수가 그래도 10번 홀까지 좀 안 좋은 분위기로 이어가다가 그래도 다행히 11번 홀부터 시원한 버디 펫을 많이 만들어내면서 아쉽지만 그래도 타수를 잃지 않고 오늘 파이널 라운드를 마무리를 했어요.
자, 올 시즌 첫 아람코 팀 시리즈 우승자는 독일의 알렉산드라 포스털링 선수입니다.
70 and 67, 12 under for the tournament.
자, 본인에게는 이제 아람코 팀 시리즈에서 우승한 것은 또 처음이 되겠어요.
네. 트로피가 좀 커진 것 같네요.
<laughs> 예.
A very nice habit for Lexi First-Shilling.
1라운드부터 최종 라운드까지 완벽한 퍼포먼스와 함께 LET 통산 세 번째 우승을 달성하게 되는 알렉산드라 포스털링 선수입니다.
3 wins on the Ladies European Tour. That's a decent career. Never mind a 10 event spell.